근데 이게 소송을 하려면 최소한 이름 그리고 뭐 주소는 알아야 시작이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맞아요. 일단 누구랑 소송을 하는지가 특정이 좀 돼야 되고, 그리고 상대방의 주소를 알아야 소장을 그쪽으로 송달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야지 이제 재판을 시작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름도 모르고 주소는 더 모르겠다라고 해도 전화번호만 알면 웬만하면은 이름, 뭐 주소 다 알아낼 수 있습니다.
아, 전화번호 하나로 가능한 건가요?
일단 성명불상으로 소장을 법원에 제출해놓고 법원 통해서 뭐 SKT, KT, 뭐 LG 이런 통신 3사에다가 사실조회 내지는 문서 제출 명령을 신청하는 겁니다. 이 전화번호를 사용하는 가입자의 인적사항을 알려달라 이런 취지로.
법원 통해서 이제 물어보는군요, 통신사에.
네. 그러면 이제 통신사는 법원으로 가입자 이름, 주민번호, 주소 같은 정보를 회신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법원에서 그 자료들을 토대로 보정명령이라는 걸 내려주시거든요. 그럼 그걸 받아서 주민센터 근처 아무데나 가셔도 상관없어요. 주민센터 가셔서 그 사람의 주민등록등본 초본을 떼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상대방의 정확한 주소지로 상대방의 인적도 명확하게 특정이 되고, 그리고 정확한 주소지로 소송 서류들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.
그럼 만약에 알뜰폰을 쓰면 어떻게 되나요?
알뜰폰 통신사가 수십 군데라서 되게 번거롭긴 하지만 방법은 똑같아요. 모든 알뜰폰 통신사에다가 사실조회 보내서 찾아내는 거죠. 근데 진짜 문제는 다른 사람 이름으로 개통한 대포폰 같은 거 쓰시는 경우예요. 이럴 때는 전화번호만으로는 찾을 수가 없죠.